자, 지금 보면은 이 문제는 일단 오류가 있는 문제입니다. 자, F13x가 Z13x에 대해서 기약다항식이면 알려져 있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거 합동의 법에 대해서 법 13에 대해서 계산해 보면은 가약이 돼요. 단원이 아닌 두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나지기 때문에. 그래서 저희가 감안해야 될 부분은 이 F13x가 실제로는 아니지만 기약다항식 법 13x에 대해서, 법 13에 대해서 Z13x에 대해서 기약다항식이라고 가정하고 문제풀이를 좀 진행하는 방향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문제에서 요청한 부분 fx가 qx에서 기약임을 보이시오라고 되어 있죠. 귀류법으로 저희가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Fx가 가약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. Qx상에서 가약이라고 하면은 적당한 두 개의 다항식, qx의 적당한 두 다항식에 대해서 이 꼴로 나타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. <coughs> 얘네들은 전부 다 degree가 1 이상인 QX상에서의 다항식이죠. 전부 다 QX상에서의 다항식이 되고 degree HX와 degree GX는 뭐가 됩니까? 1보다 크거나 같고 9보다는 작아야겠죠. 이렇게 둘 수 있고요. Q상에서 사실 인수분해 되면은 <clears throat> 적당한 Z상에서도 저희가 인수분해 된다라는 정리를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fx는 뭐라고 둘 수 있냐면은 적당한 h1x 곱하기 g1x로 둘 수 있고 얘네들은 zx의 원소다. 왜 이렇게 zx의 원소를 바꾸냐면은 결국에 저희가 연관 지을 것이 z13x와 연관 짓기 위해서 이게 사실상 z13에서의 다항식이라는 것을 <clears throat> 보이게 되면은 모순을 이끌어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zx의 곱으로 저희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바꿔준 겁니다. 그쵸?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? <clears throat> 저희가 살펴볼 부분은 얘네들이 법 13에 대해서도 최고차가 유지가 되기만 한다면은 가약이기 때문에 Z13에서 가약이어서 모순이다 이끌어낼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만 0, 법 13에 대해서 0이 아니다 라고 보이면 돼요. 근데 실제로 얘네 h1x와 g1x의 각각의 최고차항 계수를 am과 bn이라면은 am, bn은 1이 돼야 되겠죠. 모닉 다항식이기 때문에. 그래서 두 정수 중에서 어떠한 것도 정수 곱하기 정수가 1이기 때문에 13의 배수가 될 수는 없다. 그래서 여기로부터 <clears throat> AM도 잘못 썼네요. AM도 법 13에 대해서 0이 아니고 bn도 법 13에 대해서 0이 아니다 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뭡니까? 이므로 fx는 h1x, g1x 것을 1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류에 대해서 으로 인수분해된다. 가약이다. 이것은 모순이죠. 왜냐면은 fx와 f13x는 법 13에 대해서 합동이라고 돼 있는데 기약다항식 이라고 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fx도 기약이어야 되는 거죠. 법 13에 대해서는. 근데 여기서 분명히 법 13에 대해서 가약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모순이 생기는 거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렇고요. 자, 그 다음에 저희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은 K가 지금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어요. 좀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 K 세제곱근 2, 세제곱근 3 이렇게 돼 있고요. 얘 차수를 구하라고 돼 있죠. 그래서 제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단순확대체 여기다 중간에 끼워 넣고요. 생각해보면은 이 차수가 최소다항식 차수가 3이라는 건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고요. 이것도 얘네 둘 간에 뭐 모종의 상관관계 없을 것 같기 때문에 3이라는 것이 좀 언뜻 보이긴 하는데 확실하지가 않죠. 왜냐면은 얘에서 이제 차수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? 정확히 최소다항식의 차수죠. 근데 어디 위에서의 Q 세제곱근 2 얘 위에서의 누구의 세제곱근 3에서의 그 치우창 그 최소다항식의 차수인데요. 자, 이게 지금 저희가 주장하기로는 x세제곱 마이너스 3이기를 바라는 건데 얘가 얘랑 같다는 보장은 없죠. 그러니까 얘가 Q 상에서 기약다항식이라는 건 알아요. 왜냐면은 아이젠스타인의 판정법에 의해서. 근데 Q 세제곱근 2 위에서도 얘가 아이젠스타인 판정법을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기약이다라는 거는 모른다는 거죠. 근데 확실한 것은 Q 세제곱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것은 요 위에서도 일반적인 다항식이고 그렇기 때문에 얘가 나눈다. 최소 다항식이기 때문에 얘도 지금 세제곱근 3을 2가 아니라 3이죠. 근으로 갖는 Q 세제곱근 2 x 위에서의 다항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래서 저희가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뭔가요? <coughs> 자, 이것만 가지고는 저희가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것 같진 않고요. 제가 추가적으로 다이어그램을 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의 기약다항식을 저희가 알고 있죠. 앞선 결과로부터 얘가 사실 기약임을 보였기 때문에 얘를 근으로 갖는 기약다항식이면서 모닉 다항식이니까 최소 다항식이 되죠. 얘에 대한 Q 위에서의. 그래서 요 Q 세제곱근 루트 2, 아, 세제곱근 2 빼기 세제곱근 3에 대한 차수가 9라는 건 저희가 아는 셈이에요. 이렇게. 그쵸? 저희가 알고 싶은 차수는 뭔 거예요? 사실상 요 차수고 이 차수이기도 하죠. 그쵸? 근데 지금 보면은 이 전체 차수는 9의 배수예요. 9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뭔보다는 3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죠. 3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. 그래서 가능한 값이 뭐밖에 안 된다. 차수로서 가능한 값이 얘 가능한 값이 뭔 거예요? 가능한 값이 1, 2, 3 중에 하나잖아요. 그쵸? 얘 확대체이기 때문에 1, 2, 3 중에 하나인데 9의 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1 안 되고 2 안 돼서 3이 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뭐가 된다? 이 차수는 3이 되고 이 차수는 따라서 1이 되기 때문에 전체 차수는 9가 된다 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보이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다항식 gx, 새로 나온 gx라는 다 지우겠습니다. 다항식의 분해체에 대해서 적당한 다항식의 분해체이기 때문에 얘는 소체 0인 체 위에서의 적당한 다항식의 분해체이기 때문에 정규 확대체가 돼서 갈라 확대체가 되겠죠. 그래서 일단 얘 근을 갖는 세제곱근 루트 2 적당한 특수근과 뭐가 있으면은 원시 단위원시 세제곱근 제타라고 하겠습니다. 얘는 2의 3분의 2파이 i제곱 이 있으면은 얘에 대한 분해체를 만들 수 있고요. 그리고 거기다가 얘 특수근과 단위원시 세제곱근 넣어주면은 얘 분해체도 만들 수 있으니까 그게 이렇게 만들어준 확대체가 결국에 2가 되겠죠. 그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자, 그래서 얘의 위수를 저희가 구해야 되는 건, 얘에 대응하는 다이어그램을 좀 저희가 그려보면 저희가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앞서 요 세제곱근 2와 세제곱근 3 K 위에서 요 녀석의 차수가 9가 된다는 것을 저희가 앞서 밝혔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이제 밝히면 되는 부분은 뭐예요? 얘는 뭐가 되는 겁니까? K 위에서 뭘 첨가해 준 거? 잠시만요. K에다 뭘 첨가해 준 거예요? 제타만 첨가해 준 거죠. 제타만 첨가해 준 거고, 지금 갈로아 대응 정리에 의해서 E가 Q 상에서의 정규각대체이기 때문에 이게 위수가 될 건데, 이 K가 아니죠. E죠. 이 G, E over Q의 위수라고 하는 것은 정확히 9에다가 요 값을 곱한 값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. 자, 일단 저희가 생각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Q 위에서의 Q 제타의 차수를 생각을 해주면요. 지금 이게 단위원실 세제곱근에 대한 값이기 때문에 이거는 phi 3이 값이 돼서 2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저희가 뭘 아냐면은 그래서 저희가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<clears throat> 얘 같은 경우는 특별히 저희가 그 제타를 근으로 갖는 녀석을 생각을 할 수가 있죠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, 여기에 최소다항식이라는 것까지도 알아요. 자, 제타 q 이것이 뭐다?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. 그래서 저희가 알고 싶은 것은 클레임은 뭐예요? 그 제타 k, k상에서의 제타에 대한 최소 다항식을 알고 싶은 건데, 자, 일단 저희의 주장은 이거예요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얘가 그대로 들어간다 라는 거. 왜 그러냐 라고 했을 때 일단 이 최소 다항식은 얘를 나눠요. 얘는 사실 kx상에서의 다항식이기도 하기 때문에 제타를 근으로 갖는, 그래서 <coughs> 최소 다항식의 성질에 따라서 얘를 나눈다라고 하는 거죠. 그쵸? 그러면은 2차거나 1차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에요. 근데 만약에 1차라고 가정하면은 얘는 x-z가 돼야겠죠. 그냥 x-z가 돼야 될 것인데 <clears throat> 제타라고 하는 값이 k에 들어가냐라고 했을 때 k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2차가 될 수는 없고 따라서 1차가 될 수는 없고 따라서 얘가 degree가 2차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얘에다가 적당한 단원을 곱해서 얘가 돼야 되는 건데 그 단원 자체가 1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같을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최소 다항식의 차수가 결국에는 그 뭡니까, 체에서의 확대 차수에 대응하기 때문에 이 값이 2고 따라서 갈로와 가는 위수는 두 개를 곱한 값인 18이 정답이 되겠다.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